안녕하세요. 칠성궁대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각 가정에 만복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고요. 올해 건강하시길 바라고 칠성궁대신에서 만복이 깃들기를 기원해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칠성궁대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생, 즉 소띠죠. 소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소띠생은 부지런하고 아주 성실해요. 사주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지만 특히 소띠생은 부모님의 삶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어요. 근데 소띠생은 대체로 조상의 공덕으로 인연을 맺고 인연으로 살아간다. 공덕 없는 소띠생은 인연마저 없어요. 혹시라도 이 소띠생이 인연을 맺고 살아가면 힘이 들고 아픔이 많아. 소띠생이 어느 띠를 만나고 어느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차이가 커요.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거는 부모님 또는 할아버지 재산이 많아서 재물이 많을 물려받을 운이 또 아주 좋아.
아이고.
그래서 자, 이십사 세 정축생 스물네 살 취업 때문에 생각이 많은 시기고 근심 걱정이 많아요. 근데 이 친구들이 운이 그다지 좋지 않아. 그래서 자격증을 따는 것도 괜찮고 팔월 구월생은 그래도 운이 괜찮아.
네.
응? 그래서 취업운은 좋다 이 말이야. 자, 삼십육 세 을축생. 올해는 옛 것은 잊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도 좋아요.
변화를.
스물네 살하고 왜 서른여섯 살하고 다를까요? 생각하시겠지만은 이게 소띠라고 해서 정축생이다, 을축생이다, 을축년이다 이게 다 달라. 그렇기 때문에 직장이 있는 사람은 이동수도 좋고 또 집을 살 계획이 있다면 집을 사는 것도 좋아요. 어, 사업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이 들지만 확장할 계획이 있으면 확장하는 것도 좋다 이 말이야.
그 확장이 근데 본인이 갖고 있는 업이랑 다른 업을 해도 되는 건지.
음. 아, 투잡은 안 되지.
아, 그건 안 되고 있는 거를 늘리는 거예요.
응, 투잡은 안 되고. 어, 이 소띠들은 또 희한한 게 한 가지 일을 해야 되지 여러 가지 일을 하면 정신을 못 차려. 그리고 또 애인이 있는 사람은 여기도 또 망신살 구설수가 있어서 한 방에 날아갈 수가 있어. 어쨌든 망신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한 방에 무너질 수 있으니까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사십팔 세 계축생, 아까 전자에 말했죠. 결혼을 못하는 양반들이 많아. 이 양반들은 외로움이 많아요. 그리고 항상 혼자 있는 삶이다. 현재 자리를 지키고 경거망동한 행동은 하지 마세요. 그래서 부부의 이별도 있으니 만약에 결혼 못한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면 부부의 이별이 많으니 이유가 무엇인지 원인을 알고 대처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나이는 아직 젊지만 내년에 아홉수 굉장히 안 좋거든. 또 나가는 삼재에 복삼재라고 할지라도 건강은 조심을 해야 돼. 뇌졸중, 위 이쪽으로는 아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육십 세 신축생, 이 양반들 올해 수에는 형제나 자식 때문에 금전이 나갈 일이 있어요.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주셔야 돼. 그냥 내가 보시했다 생각을 하셔야지.
네.
안 그러면은 애다리 복다리 아주 사람 복장 터져 죽거든. 그러니까 차라리 돈이 나가면 전화위복이 돼. 그리고 안 좋은 기운은 금전으로 대신한다고 생각을 하라고 했잖아.
네네.
그게 맞아요. 혹시라도 또 올해 윤달이 있기 때문에 산도를, 산소를 건드리신 분들 있잖아.
네.
만약에 산소를 건드리게 되면 이 양반들은 폐, 기관지 쪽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몸으로.
좋은 취지로 하는 건데 이 좋은 취지가 어, 남, 나만 소띠가 아니란 말이야. 집안의 사주도 중요하거든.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치고 나갈 때는 돈은 들어온 만큼 건강이 안 좋다고 내가 전자에 얘기를 했잖아.
음, 네네네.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을 쓰셔야 된다 이 말이지.
네.
또 칠십이 세 기축생, 내가 칠십이 세 기축생 이제 육십, 칠십이 점만 보려고 했는데 이 양반들도 봐드릴게요.
네.
인생에 있어서 마무리하는 시기예요. 굉장히 중요할 때거든. 근데 이 양반들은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자식 때문에 병이 들고 자식 때문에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으니까 마음의 평정을 찾으셔야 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모든 걸 내려놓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어, 부부가 계시면은 이렇게 같이 여행도 좀 하시고 어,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아주 필요해요.
나를 위해 살아라, 그냥.
그렇지. 나를 위해서 사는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얘기할 때는 기축생 분들이 조금 안 좋으시다는 얘기죠.
네.
어쨌든 건강 챙기시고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소띠생은 이걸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네.
다음 시간은 제가 더 유익하게 어, 여러분들 어, 만족할 수 있도록, 만족은 못하겠지만 내가 일 대일로 정보 놓은 거하고 틀리잖아.
네. 네. 네.
이거는 개개인의 차이가 다 있는 거니까 그때는 더 좋은 정보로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